다음 날 아침. 평소엔 시끄럽다 싶을 정도로 큰 소리가 오가던 배 안에 유난히 정적이 흐른다. 술 마신 것에 대한 미안함, 그리고 이해해주지 못한 것에 대한 미안함이 교차한다.
어느 정도 딱 보여 맛있어.
남편이 먼저 아내의 속풀이를 위한 해장라면으로 화해를 청해왔다.
그래서 내가 주방장이라고 주방장. 아, 바다에 나오면 내가 주방장이야. 또 여름에는 또 게도 있지만 게하고 백합조개하고 같이 넣어갖고 끓이면 진짜 맛있지. 백합 국물이 진짜 맛있다고. 도해지 사람들은 진짜 돈 주고도 먹고 싶어도 그렇게 맛있게 못 먹지. 자, 영광씨, 자, 점심 먹읍시다.
한 마리 넣은 게는 아내를 위해 양보했다. 속 푸는 데는 바다에서 막 건져 올린 게 한 마리를 넣은 라면만한 것이 없다. 이렇게 아내의 쓰린 속도 남편의 속상함도 해장라면 한 냄비에 풀려버린다.
많이 드시오. 많이 드시라고. <laughs> 오늘 잡는데 꽤 맛있었으니까.
모진 세월을 이겨낸 부부의 정은 이럴 때 진가를 발휘한다. 바다에서 돌아온 남편이 웬일인지 홀로 모래사장을 찾았다. 그러더니 커다란 봉지 가득 모래를 주워 담는다.
어디 갔더라. 아이고,
모래를 가지고 향한 곳은 해수욕장 주차장. 한참 바라보다 이내 모래를 뿌리기 시작하는 남편 진달씨.
오늘 이래가 집사람 운전 한번 가르쳐보고 몇 번 가르쳤는데 오늘 또 안 되면 이제 치 앞으로.
아무래도 자동차 운전이 하고 싶다는 아내의 소원을 들어줄 모양이다.
아, 예, 해수욕장, 그 고래불 해수욕장 예, 주차장에 옛날에 온나.
갑작스러운 남편의 호출에 무슨 일인가 싶어 한걸음에 달려온 아내.
여저 갖다 대놔. 대놓고 옆에 타라.
다짜고짜 차에 타라는 남편. 이쯤 되니 아내도 상황이 파악된다.
요래 가 이거 요래 돌아 나갔는데 자, 한번 하는 거 잘 보라고.
왜 일 안 하던 일로 왜 자꾸
웬일이 막 차로 내가 어디 몸이 아파도 바쁘면 차를 끌고 다녀야 되지. 오토바이만 자꾸 타고 다니니까 어떤 데 사람이 없어도 뭐 하고 싶어도 뭐 하잖아. 이래 가면 이 다이아가 모래.
남편은 멋쩍을 때 유난히 큰 소리를 낸다. 같은 말이라도 참 모양새 안 나게 하는 걸 알지만 결국 호통을 치면서 할 건 다 해주는 고마운 남편이다.
배울 때부터 안전벨트를 딱 끼고 사이드 브라치를 꾹 밟고 이빨에 대이도를 밟으라니까.
잘래가 안 된대.
아, 의자를 또 당겨야 되네. 놔봐. 자, 앞으로 의자를 자체를 밀어라. 더, 자. 딱 밟고, 딱 밟고, 그 손 기아를 일단 이렇게 뛰면 안 돼. 가만 밟고 있어. 그래가 일단 탁 엮고, 설나라고 설, 천천히. 살 뛰봐. 탁 뛰면 안 돼. 됐어. 자, 발 놓고, 그 발 놓고 살 뛰고, 살 더 뛰고, 더 뛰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확 꺾어라. 확 꺾어라, 이래. 자, 다시 돌아가.
그토록 소원하던 자동차 운전대를 잡으니 아내는 술로 스트레스를 풀 때보다 더 신이 난다.
여기서 나봐라, 내가 할게.
재밌으세요?
예, 재밌지.
맛보기로 잡은 운전대에 단단히 재미가 붙은 아내다.
됐어. 말 발로.
안 보는데
안 밟으면 소리가 말나노.
운전해 좋네. 운전 되네.
되는가 불합격 두 번 합격 한 번인데.
오토는 먹이 수 없겠네.
어떻게 하나 다 똑같이.
어디다 오토는 기아 있나? 오토는 일단 2단 헤매고 뭐, 요, 저거만 뭐.
점수로 치면 지금 뭐 한 30점. <laughs> 가자.
그날 늦은 오후, 내일 있을 조카의 결혼식을 위해 아내 영광 씨가 부산으로 떠날 채비 중이다. 그런데 하필이면 이럴 때 남편 진달 씨가 몸져 누워버렸다.
여보 많이 아프나?
많이는 안 아프다. 피곤해가 그렇다.
너무 무리. 무리.
아, 몸살 약 좀 사오라.
나.
주희 아빠 왔다. 응.
먼 길 가야 하는 사람도 여간 마음 쓰이는 게 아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같이 가시면 좋겠는데.
내가 갔다 올 때는 아프지 말고 있으세요.
아,
아프지 말고 있으라고. 갔다 올 때는.
아프시면 아프나.
<laughs> 갔다 올게요.
돈 좀 많이 가야 가나.
예, 갔다 올게.
그 절값 좀 많이 줘라. 잘 갔다 온나. 술 많이 먹지 말고. <laughs> 갔다 와.
갔다 올게.
아유, 피곤하다. 자야지. 아무것도 귀찮. 자야지. 아이고, 부산도 갔고. 아이고, 뭐 하루 정도 갔다 오는데 뭐. 집안은 큰일인데 갔다 와야 돼.
아내가 떠나기 무섭게 골아떨어진 남편. 아내를 위해 동분서주했던 하루가 고단했나 보다. 다음 날 이른 새벽. 아내가 없다고 일을 거를 수는 없다.
자, 오늘 또 하루 일과가 시작되구나. 하루 전투가 시작되구나. 없으니까 뭐 또 집이 다 비는 건데. <laughs> 있을 땐 몰랐는데. 희한하네. 가야지.
한 사람의 몫을 더 해야 하니 오늘 하루는 조금 더 바삐 움직여야 한다. 아내가 없던 시간, 이렇게 인생의 망망대해를 홀로 거칠게 살아온 진달씨였다. 그 외로운 길에 손을 잡아주었던 아내. 아내가 없는 오늘 그 고마움이 파도처럼 밀려온다.
오, 많이 들었다.
대꾸해줄 사람 하나 없으니 일이 흥이 나질 않는다.
같이 하다가 없으니까 뭐 좀 뭐 하지 뭐. 좀 심심하기도 하고.
통발에 게들이 제법 많이 걸려들었다. 많이 잡혀 좋긴 한데 또 이 많은 걸 혼자 정리하려니 아득하다. 결국 아내와 함께 할 때보다 작업 시간이 곱절 이상 길어졌다. 이럴 땐 아내 생각이 더욱 간절하다.
집사람 있으면 둘이서 더 금방 하는데.
벌써 아내 이야기만 몇 번째 되풀이 중이다.
결국 아내에게 전화를 거는 남편.
몇 시나 되면 출발하노? 일찍 가자 해가지고 빨리 만나보자.
아무래도 아내가 오려면 반나절은 좋게 더 걸리려나 보다.
말해라.
집에 가만히 앉아 있자니 시간이 더 더디 가는 것 같아 일단 밖으로 나섰다.
어디 가다가? 아, 여기 왔다고. 날 추운데 아침에 일찍 나오지 말고.
야.
얼굴이 이뻐가지고. <laughs> 시집을 좀 보내줘.
그런데 영감 번호 얻어 준다 해놓고 안 얻어 줘놓고 뭐 자꾸 그러나.
<laughs> 얼굴이 이뻐가지고 시집을 좀 보내야 돼. 이제. 들어가서 추운데서 밤에 다니지 말고요.
야. 오늘 또 하고 또 여기 들어가면 그 해먹.
할머니 혼자 계십니까?
박 기자님 오래간만입니다.
어이구, 웬일이고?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그런데 왜 옷에 박 기자님 보기 힘듭니까?
문화가 난 차례라 가지고 새벽 어떤 데는 3시에 일어나고 어떤 데는 뭐 6시에 또 일어나고 이런데 3시에 일어나는 날 많지. 해가 빠져 어디가 집 들어간다니까.
진짜 옷에 사람 다 됐어요. 옛날에는 술을 많이 자셨어요. 많이 자시고 뭐 정신도 없이 돌아다니다가 정신 뭐 속된 말 정신병원에 들어가 살고 뭐 있다가 이 주위에 사람하고 어울리지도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로놓게 다행히 그 새 부인 만나가지고 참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새 삶을 안겨준 아내가 없으니 더욱 허전함이 밀려온다.
하지마. 예, 오랜만이세요. 많이 춥지요? 예, 새해 복 많이 받고요. 이제가 이거
오래간만이다, 맹구라. 맹구리 인기가 좋다 왜?
춥다.
뭐 그래도 뭐 십상 잘 나간다.
어? <laughs> 야, 동생 오랜만이네 진짜.
그런데 화장품 가게 앞에서 남편의 발걸음이 주춤거린다.
여기 화장품 파는데 맞나요? 새해 복 많이 받고요.
네.
예, 우리 집사람 저기 뭐나 선물 하나 주려고 집에 없을 때 <laughs> 비싼 걸 사야 되는데,
네. 아, 선물 하나. 아, 대단하시네. 대단하시네. 어떤 걸로요? 스킨 로션 아니면
저기 <laughs> 입술을 바르는 거 뭐라나?
립스틱? 그냥 편안하게 바를 수 있는 색깔로 드릴게요. 너무 진한 거 말고.
약간 붉으면서 붉은 색깔도 연한 거 아닌가?
네. 19호도 괜찮고.
내가 한번 발라봤으면 좋겠다 뭐.
아, 예.
에이. <laughs>
테스터 있으니까 바르셔도 돼요.
에이, 아니. 아, 좋다.
색깔 괜찮죠? 너무 진하지도 않고. 네.
아이오페 제품이라서 주름 개선까지 같이 돼요.
뭐 에센스가 뭐고 뭐 박스가 좋아도 좋지.
남자가 화장품 가게에 오니 신기한 것 투성이다.
내가 전에 여기 화장품 살 때 한번 따라와 보고.
포장을 해서 드릴까요?
예, 예. 아, 선물인데 포장해야죠.
네.
그 메모지 없어요.
메모지 있어요.
예. 이왕이면 사랑해 써야지.
평소 애정 표현에 서툴기로는 둘째가라며 서러운 경상도 사나이였다. 그런 남편이 아내를 향한 마음을 적는다. 그렇게 길었던 하루가 끝나고 어느덧 어둠이 내렸다. 그런데 남편의 시계는 도통 가질 않는 것 같다.
오늘 시간이 됐는데, 그지? 아이고, 혼자 심심해갖고. 누구?
왔다 왔다 부산.
아이고, 심심해가지고. 이야, 이따 없이 뭐 심심해가지고. 술 많이 먹었나?
술 하나도 안 먹었다. 술 뭐 먹을 게 있나 뭐.
안 해야겠다, 안 먹었나?
안 먹었다. 술 하나도 안 먹었다.
검사를 한번 해봐야 돼.
예.
<laughs> 그래, 오늘 이 선물로 내가 사가오지. 이 원래 이 선물 눈 뜨고 보는 게 아닌데. 자, 이거 뭔지 모르겠다. 서비스 주더라. 자, 이거 열어봐라.
아이고 뭔 선물 이 좋은 거를 사놨노.
뭐 이런 것도 많이 이어놨네.
고마워.
올케를 피봐라.
좋네. 뭐가 이클 많이 들었노? 뭐 이클 많이 사놨노?
이 봐라, 여봐라. 내가 여보 사랑해 해놨다. 내가 씻놨다.
아이고
니 보고 깜짝 놀랐고.
많이 샀네.
아, 향수라고. 향수 쏘야 나오는데. 어우.
그럼 아이 냄새.
오늘 하루 중 가장 큰 웃음을 지은 남편. 내친 김에 닭살스러운 행동까지 도전해본다.
이거 봐라.
<laughs> 아이 나보다 그래 바른 거 아니다.
아, 이거 봐라. 에, 진짜.
아이고 벤이다.
아이, 좋다. 좋다, 됐다. 아이고, 좋다. <laughs>
내가 한 번 보고 잘 발라졌는다. 못 발라졌는다. 여기다 옳게 앉아 옳게 찍어 발라야 되는데 옳게 못 발라가지고 발라주지도 않네. <laughs>
만족하세요? 지금 생활에?
지금 생활에 만족이서 하지 고생.
만족이 하겠네. 고생이 많이 하는데 뭐 만족이 하겠나.
<laughs> 그래도 뭐 가정 이끌어 나가려고 하면 고생 싫어도 해야 되지.
젖은 손이 애처로워 살며시 잡아본 순간. <laughs> 마음에 우러나오는 노래인데.
아내도 이미 그 마음을 알고 있다.
아이고, 좋다. 늦었다. 오늘 볼일 좀 보러 가야.
아내가 돌아온 일상의 행복이 다시 찾아왔다. 특별한 외출길에 대동된 부부의 커플 오토바이.
내 더 좋지. 내 해는 125고 저거는 50cc.
그러니까 오토바이 좋다고 일로 차 내 탔다 해가 뺏겨버렸어.
아내의 뒤를 남편이 따른다. 그렇게 남편 진달 씨의 삶에 이정표가 되어준 아내다.
하루에 뭐 12부터 더 왔다리 갔다리 여름 되면 더 하다. <laughs> 동네를 마마마 노상 누린다.
함께 달려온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달려갈 진달 씨와 영광 씨다.